먼저 경상북도 각 시군의 명예를 걸고 출전하는 시군 선수단을 만나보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먼저 육군 오십사 단 군악대로 구성된 선두악대가 선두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태극기, 경상북도 체육회기, 도민체육대회기, 그리고 경상북도 경기단체기 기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대회 피켓과 태극기, 도체육회기, 도민체육대회기,
입장할 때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울릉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울릉군 선수단 파이팅!
일만여 국민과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울릉군 선수단을 응원하겠습니다. 부상 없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울릉군 선수단 화이팅!
울릉군 선수단은 이번 대회 일곱 개 종목에 선수 오십이 명, 임원 이십칠 명, 총 칠십구 명이 참가했습니다.
고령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대가야의 기상으로 고령군을 대표하는 선수 여러분이 바람이 있습니다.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젊은 고령, 힘 있는 고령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고령군 선수단 파이팅!
승부에 집착하지 마시고 과정을 중시하는 여러분의 멋진 모습을 기대합니다. 고령군 선수단 화이팅!
고령의 명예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령군 선수단 화이팅!
고령군은 열여섯 개 종목에 선수 이백육십육 명, 임원 육십팔 명, 총 삼백삼십사 명이 참가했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마음껏 실력을 자랑하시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성주 군민 모두가 한 마음으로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성주군 선수단 화이팅!
성주 군민과 성주군 의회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성주군 선수단 화이팅!
열두 개 종목에 선수 이백이십팔 명, 임원 육십일 명, 총 이백팔십구 명이 참가했습니다.
다음은 청도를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 청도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청도군의 대표로서 국민들의 희망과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주십시오. 국민과 함께 선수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청도군 선수단 화이팅!
선수단 여러분, 청도군 의회는 국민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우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부상 없이 안전하게 대회를 잘 마치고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청도군 선수단 화이팅!
다음은 호국평화의 도시 칠곡, 칠곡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열정과 인내로 이번 대회를 준비해 주신 칠곡군 선수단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무대의 주인공입니다. 마음껏 즐기시고 결과보다 과정에 충실하며 값진 승리를 일구어 주십시오.
칠곡군 의회는 칠곡 국민과 함께 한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구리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멋진 경기 펼쳐주시고 군위군의 위상을 높여주기 바랍니다. 군위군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군위군 선수단 화이팅! 군위군 선수단 화이팅!
의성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사랑스러운 의성군 선수단 여러분, 도민체전은 체육인들의 축제의 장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땀 흘린 만큼 좋은 결실을 맺기 바라며 부상 없이 안전하게 경기를 치러주시길 바랍니다. 의성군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의성군 선수단 화이팅!
의성군 명예를 더 높여주시길 바라고 선수단 여러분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의성군 선수단 화이팅!
다음은 곤충도시 예천, 예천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좋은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국민 모두가 힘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예천군 선수단 화이팅!
선수단 여러분, 예천군민과 군의회는 선수단 모두가 최고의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예천군 선수단 화이팅!
계속해서 하나 되는 청송, 그 이상의 도약, 청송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청송군의회도 여러분과 항상 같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행복한 전우와 희망찬 영양, 영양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우리 군의 위상을 높여주기 위해 노력해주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영양군 선수단 모두가 원하는 성과를 이루시고 부상 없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양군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영양군 선수단 화이팅!
대회 참가를 위해 흘린 여러분들의 땀방울이 소중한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며 선수단 여러분의 선전을 위해 국민 모두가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이 주인인 희망찬 봉화, 봉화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봉화군 선수단 여러분, 백두대간 호랑이와 같은 기개와 빛나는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이번 대회에 가장 빛나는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선의 경쟁을 통해 멋진 경기를 즐기면서 평소 노력한 결과를 유감없이 발휘하시길 봉화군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응원합니다. 봉화군 선수단 파이팅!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봉화군 선수단 화이팅!
영덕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영덕군 선수임원 여러분, 여러분은 영덕의 자랑이며 희망입니다. 도민체전에 출전하는 선수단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우리 선수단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모두 소정의 목표를 이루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해피투게더 김천, 김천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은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십사만 김천시민 모두가 마음을 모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김천시 선수단 화이팅!
후회 없는 멋진 경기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십사만 시민과 김천시의회가 응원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입장하겠습니다. 다음은 헤이망 구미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구미시 선수단 여러분, 그동안 열심히 땀 흘린 만큼 시민 모두가 열심히 노력한 선수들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느끼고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바로 금메달입니다. 구미시 선수단 화이팅!
구미시 선수단 여러분, 그동안 여러분이 흘린 땀과 열정은 구미 시민들에게 큰 자부심입니다. 여러분들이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경산시 선수단 여러분들의 힘찬 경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부상 없는 안전한 경기를 치러주시길 바랍니다.
경산시민과 경산시 체육회가 늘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해온 모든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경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경산시 선수단이 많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성주시 선수단 여러분,
제육십일 회 도민체전을 위해 흘린 땀의 결실을 맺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해 경상의 뿌리 상주인의 기상을 떨치기 바랍니다. 저력 있는 역사도시 중흥하는 미래상주, 선수단 여러분이 만드는 것입니다. 상주가 딱이고!
우리 선수단이 힘들거나 지칠 때마다 항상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상주시 선수단 화이팅!
상주시 선수단 화이팅!
계속해서 새희망 새영천 영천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해 영천인의 긍지와 명예를 드높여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만 시민이 한마음으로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좋은 결실 거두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영천시 선수단 화이팅!
영천시 선수단 여러분, 이번 도민체전 영천의 힘을 보여줍시다. 최선을 다하십시오. 여러분 곁에는 영천 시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영천 선수단을 힘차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힘내라 영천!
계속해서 골든시티 경주, 경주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흘리신 땀과 노력이 빛을 발휘할 수 있도록 멋진 활약 기대합니다. 경주시 선수단 여러분, 화이팅!
경주시 의회는 시민들과 한마음을 모아 우리 선수단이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경주시 선수단 화이팅!
사랑의 늠름한 기백과 영민함으로 승리합시다. 경주시 선수단 화이팅!
도민체전 경주시 선수단 화이팅!
예스 문경, 문경시 선수단 입장 진행하겠습니다.
문경시 선수단 여러분 환영합니다. 삼백만 도민의 축제인 제육십일 회 도민체육대회 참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일 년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번 대회에서 마음껏 실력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자랑스러운 문경시 선수단 여러분을 저와 저희 문경시의회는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계속해서 희망특별시 포항, 포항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자랑스럽고 듬직한 포항시 선수단 여러분, 더 크게, 더 높이, 더 멀리 뛰어올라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십시오. 포항시민 모두 하나된 마음으로 승리의 영광을 향한 뜨거운 함성을 보내겠습니다. 포항시 선수단 여러분, 화이팅!
시민과 함께 하나된 마음으로 아낌없는 격려와 성원을 보내겠습니다. 여러분의 후회 없는 멋진 경기를 기대합니다. 포항시 선수단 화이팅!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열정의 결실을 맺길 바라며 부상 없이 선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동시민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안동시 선수단 화이팅!
지금까지 흘린 소중한 땀방울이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대회 마지막까지 건강과 안전에 유의하시고 밝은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기대합니다. 안동시 선수단 화이팅!
도약하는 영주, 영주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흘러온 굵은 땀방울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멋진 경쟁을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영주를 대표하는 선수 임원 여러분, 승리를 향한 투지와 넘치는 자신감으로 매 경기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하여 우리 영주시의 명예를 드높여 주시길 바랍니다. 십만 영주시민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영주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하나 되는 화합 울진, 미래향한 경북체전, 이번 도민체육대회 개최지인 울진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열심히 땀 흘린 노력의 결실을 맺기를 바라며 부상 없이 안전한 경기를 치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울진 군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울진군 선수단 파이팅!
울진군민과 울진군 의회는 우리 선수들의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십삼 개 시군 선수단 여러분, 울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랑스러운 울진군 선수단 선전을 기원합니다. 울진군 화이팅!
울진군 선수단 화이팅!
이번 대회 열여섯 개 종목에 선수 이백팔십삼 명, 임원 백구십오 명, 총 사백칠십팔 명이 참가를 했습니다. 울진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울진 국민 여러분,
청정바다와 금강송, 자연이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의 숨, 이곳 울진에서 경북 도민체육대회가 개최됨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하나되는 화합 울진, 미래 향한 경북 체전이라는 슬로건으로 도민 한마당 큰 잔치, 체육대회를 통한 도민들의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제육십일 회 경북 도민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울진에서 펼쳐지는 시군 선수단의 사 일간의 열전은 승패를 떠나서 경북이 하나 되는 경북 도민의 희망과 화합의 장이 되고 그 희망과 화합이 대한민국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는 감동의 무대가 펼쳐지길 소망을 합니다. 다시 한번 제육십일 회 경북도민체육대회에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 울진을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손병복 울진 군수님의 환영사였습니다. 대회기 개약!
존경하는 경북 체육인 여러분, 이번 대회를 통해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 스포츠로 하나 되는 새로운 경북 체육의 초석을 삼아 체육 발전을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 준비를 위해 애써주시고 시군 선수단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울진 군민과 대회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체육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애하는 도민 여러분, 이제는 지방시대를 열어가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오천 년 동안 중앙 집권 시대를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자치를 한 지 삼 년이, 삼십 년이 되었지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전혀 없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완전 틀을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웅도 경북이 다시 살아나고 대한민국의 우뚝 서는 그날을 위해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신 울진 국민 여러분, 경북도민 여러분, 경상북도는 어려울 때 늘 힘을 보태었습니다. 다시 한번 도약하는 그런 국민 체전이, 도민 체전이 되도록 함께 힘을 모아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체육인 헌장. 체육은 인간의 신체와 정신을 건강하게 하는 활동으로 삶의 근본이 된다. 이에 체육인 인간은 존엄과 가치를 존중하고 도전과 용기, 끈기와 열정으로 모든 이들의 모범이 된다. 체육인은 자유롭고 정의로운 민주시민으로서 건강한 스포츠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하나, 선수와 동호인은 스포츠를 즐기며 심판의 판정을 신뢰하고 상대를 존중하며 승패를 구애받지 않고 정정당당히 겨룬다. 하나, 지도자는 스포츠 정신을 인권을 존중하고 도덕과 원칙을 존중하며 과학적이고 창의적인 지도에 힘쓴다. 하나, 심판은 경기 규칙에 따라 공정하고 엄적, 엄격하게 경기를 진행한다. 하나, 관리 운영자는 안전하고 인권 친화적인 스포츠 환경을 조성하도록 책무를 다한다. 하나, 관중은 선수의 경기력과 불굴의 도전 정신을 갈채와 성원을 보낸다. 감사합니다.
도민 모두가 함께 화합하는 분위기 속에서 지역을 대표하는 선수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 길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시군의 명예를 더 높이고 도민의 에너지를 한테 모아 경북인의, 경북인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화합의 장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최근 산불과 경기 침체로 인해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신 울진 국민들에게도 제육십일 회 도민체전을 계기로 다시금 사람들이 울진을 찾고 또 상권을 활력을 찾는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대회가 지방 소멸을 극복하는 경북인의 저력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라면 참가하신 여러분들의 모든 분들의 선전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많은 선수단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개최지인 울진은 조금 참으시고 영주를 비롯한 영주, 영양, 홍화를 비롯한 다른 시군 선수단 여러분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육십일 회 경북도민체전 개최를 축하드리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물세 개 시군 선수단 임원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 마음껏 발휘하셔서 부상 없이 좋은 성적 거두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좀 전에 박경수 국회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 울진 요번에 우승이 목표랍니다. 그런데 우승하지 않고 양보해드리겠습니다. 군수님 양보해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양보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우리 도민체전 기간 동안 울진에 대한 좋은 추억 많이 쌓아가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한 도민체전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축하의 인사는 다 전해드렸습니다.
선서 제육십일 회 경북 도민체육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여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선수대표 김민우,
김현순. 선서! 본인은 모든 심판을 대표하여 체육인의 정신으로 경치, 경기 규칙에 따라 공정하게 직무 수행을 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심판대표 박태환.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 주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룡사 산자락에 해가 떠오르고 동해로 흐르는 맑은 계곡 함께 즐기자. 소나무 숲을 지나 동해바다 가는 길 휘영청 달뜨는 월송장 우리 함께 즐기자. 광양정 바라보는 아름다운 동해바다.
자, 세 번째 주자가 이철우 군 지사님과 손병복 군수님께 성화를 넘겨주셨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입니다.
우리 경상북도 이철우 지사님, 울진군의 손병복 군수님이 힘차게 뛰어서 최종 주자 우리 카드 프로배구단 감독 신영철 감독님, 또 울진군청 사격선수 도쿄올림픽 국가대표 권은지 선수에게 성화를 인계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합, 희망, 행복, 경제, 활동의 체육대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제육십일 회 경북도민체육대회의 성공을 기원하며 울진 군민과 도민 모두의 행복과 번영을 기원하는 성화를 점화하겠습니다. 선수 권은지 선수입니다. 자, 뒤로 돌아주시고요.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소소만의 점화가 됐습니다.